안녕하세요. YJ 용달입니다. 2025년 2월 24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2월 달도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 꽃샘 추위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진짜 오늘은 인천에서 이제 물건 상차해가지고 파주 한 군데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고향에 쿠팡 있죠, 쿠팡. 예, 쿠팡에 물건을 내려줬습니다. 예. 그리고 콜대기를 하다가 이렇게 어플을 아무리 봐도 오늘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냥 빈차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파주에 내려주고 그 다음에 쿠팡으로 들어갔는데, 쿠팡은 이제 제가 이제 콜을 잡아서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매일 이렇게 고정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고정으로 일을 하고 있는 곳에서 쿠팡 들어가는 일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쿠팡 <laughs> 진짜 오랜만에 가봤는데 역시나 예, 어우 뭐 줄이 꽤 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택배로 보내는 거라서 이렇게 뭐 대기하거나 이런 거 없이 빨리 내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대기 시간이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내려주고 나와서 이제 한적한 곳에 차를 대고 콜을 보는데도 뭐 나오질 않네요. 요즘 같은 때에 진짜 콜 잡아가지고 어디 나가기가 겁이 납니다. 겁이 나요. 오전에는 그래도 이제 좀 콜이 조금 있어가지고 자꾸 나가거든요. 제가 이제 사는 지역이 인천이다 보니까 그래도 오전에는 콜을 잡아서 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나간 다음이 문제예요. 오후만 되면은 뭐 이게 콜이 싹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뭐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뭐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3시간이 됐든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 잡고 이제 빈차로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근데 또 저 같은 경우는 야상을 안 잡다 보니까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야상을 좀 잡아서 들어가면은 그나마 좀 낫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 아침에 일이 이제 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야상을 잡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아까 쿠팡으로 들어갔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아시는 분, 4.5톤 하시는 분한테 그런 얘기 들었어요. 요즘에 쿠팡도 대기가 그렇게 길지 않다고. 제가 예전에 얘기 듣기로는 인천 오류동 쪽이 조금 창고가 크고 대기가 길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4.5톤 하시는 분은, 그분은 일이 없으면은 쿠팡 들어가는 거 일을 많이 잡아가지고 많이 하셨었어요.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쿠팡도 요즘 일이 없다, 대기도 그러니까 짧고 생각보다 갈만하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또 쿠팡이 좀 운임이 많이 떨어졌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운임도 다 떨어지고 일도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쿠팡에서 물건 이제 내리라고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제 뒤에 이제 또 연세 지긋하신 1톤 기사님이 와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요즘 일 좀 많이 하냐고. 이렇게 다니면서 기사님들 만나면은 이제 인사하고 첫 마디가 거의 대부분 요즘 일 좀 많이 했어요? 요게 인사가 돼버렸어요. 첫 마디가 다 그거예요. 일 좀 많이 하냐고. 그러니까 본인들도 답답한 거예요. 예. 일이 너무 없으니까 나와서 일해봐야 진짜 많이 하면은 3콜? 예. 그리고 2콜? 예. 어떤 분들은 한 콜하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까 오픈 채팅방, 오픈 카카오 채팅방에 또 보니까 1시인가 2시쯤에 지금 집 쪽에서 나가는 콜을 잡아야 되는데 아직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콜이 너무 없습니다. 그런 글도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는 진짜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1톤 차들이 그렇게 빈 차로 돌아다니는 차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지금 빈 차로 지금 집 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요. 예. 빈 차들도 많고, 그리고 또 일이 없어서 안 나오시는 분들도 꽤 많고, 제가 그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예. 일이 너무 없고 나와봐야 기름값도 안 되고 밥값도 안 되고 스트레스만 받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만 계시는 경우가 꽤 많은데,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포기하는 순간에 모든 게 끝나는 거거든요. 그날 하루가 끝나는 겁니다. 예. 그래도 포기하더라도 나와서 하는 데까지 해보다가 정 안 되면 포기하는 걸로, 예. 요렇게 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운임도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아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대전에 사시는 분이 <laughs> 카톡으로 올리셨는데 대전에 3만원짜리 관내발이 콜이 있다고, 와 진짜 너무하다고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천 쪽에 이렇게 콜을 보면서 있는데 2만원짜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2만원짜리 찍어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올렸죠. 인천은 2만원짜리도 있습니다. 2만원짜리도. 그랬더니 그분이 아이고 인천은 2만원짜리도 있네요 하면서 한탄을 하시더라고요. 예. 요즘 뭐 쉽지만은 않은 상황인데 그래도 뭐 어려워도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집에 있으면은 뭐 아무런 뭐 수입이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씩 나와서 버티다 보면은 그래도 단돈 10만 원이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뭐 일찍 퇴근하는 이유는요, 지금 뭐 다 올라오는 게 뭐 3만원, 2만원 이런 것들만 계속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퇴근하고 내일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예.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